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요, 통계청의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과 실습을 해볼 텐데요. 이천이십 년 청소년 통계 보도자료 함께 보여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도록 저희가 끊어 읽기와 그리고 강하게 강조하기, 천천히 강조하기를 각각 이렇게 슬래시, 그리고 빨간색 글씨, 파란색 글씨 이렇게 세 가지로 표시를 해놨어요. 어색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적극적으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끊어읽기를 통해 강조하는 것 다시 한번 통계청 보도자료를 살펴볼게요. 자, 여기를 제가 읽었었어요. 이천이십 년 청소년 인구가 현재 절반 수준으로 감소할 것으로 전망됨. 여기서 이 절반 수준, 절반 수준을 강조하려면 어디서 끊으면 될까요? 여기 맞습니다. 절반 수준 앞에서 끊어주시면 돼요. 굉장히 쉽죠? 어, 현재 절반 수준으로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라고 읽어주시면 되는 거였고요. 만약에 이렇게 감소한다는 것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싶다면 역시 감소 앞에서 끊어주시면 돼요. 아마 직접 읽어보시면 어디에 강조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뉘앙스가 굉장히 바뀔 수 있다는 점도 똑똑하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겁니다. 자, 속도 강조 중에서 또 숫자 읽기 팁도 하나 추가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예시가 있으니까 너무 좋죠. 자, 숫자를 좀 더 고급스럽게 어렵지 않게 발음을 할 수 있는 어, 방법이 있는데요. 한국어에는 장단음이, 장단음이 있는데 역시 숫자에도 마찬가지로 장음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 사, 오, 열, 쉰, 만, 두, 세, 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조금 어렵죠. 근데 이 숫자 장음을 써주면 어떻게, 뭐가 좋을까요? 길게 발음을 하기 때문에 더듬거나 틀리는 걸 방지할 수도 있고요. 왜 우리 그런 경험 있잖아요. 콜센터에 전화해서 내 전화번호 얘기할 때 일, 이 뭐 헷갈릴 때 있는데요. 이 얘기할 때는 이, 사, 오 이렇게 길게 말씀을 해주시면 상대방도 알아듣기 쉬운 그런 스피치가 됩니다. 자, 보도자료로 다시 돌아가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십구 년 초중고등학생 열 명 중 네 명은 평상시 많은 스트레스를 느끼며 열 명 중 세 명은 최근 십이 개월 내에 우울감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남. 자, 문제! 바로 말씀드렸죠. 네 명. 네 명은 어떻게 읽는다고요? 약간 길게.
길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세 명은 어떻죠? 세 명도 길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단, 이 숫자 장음을 말씀하실 때 첫 음절에 오는 장음만 길게 음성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가령 이백사십오 명을 장음을 지켜서 발음을 할 때는 이, 사, 오가 모두 장음인 숫자라고 해도 그 앞에 이백사십오 명 이렇게 맨 앞에 첫 음절만 길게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숫자 발음하실 때 끊어읽기로 강조, 장음을 활용해서 천천히 읽어만 주시면 어, 절대로 발음하는 게 어렵다고 느끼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원래도 통계청 보도자료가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많아요. 우리가 전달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만큼 좋은 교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미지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읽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똑같이 따라해보세요. 이천이십 년 청소년 인구는 팔백오십사만 이천 명으로 총 인구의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육십 년에는 청소년 인구가 현재의 절반 수준으로 감소할 것으로 전망됨. 자, 다음 문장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 년 학령 인구는 칠백팔십이만 천 명으로 총 인구의 십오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총 인구 중 학령 인구 비중은 계속 감소하며 육십 년에는 십 퍼센트 아래로 낮아질 전망임. 자, 무난했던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이에요. 십구 년 다문화 학생은 전년 대비 십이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십삼만 칠천 명으로 전체 학생 수가 감소하고 있는 것과 달리 다문화 학생 수는 계속 증가하고 있음. 어, 방금 전에 우리가 계속 증가하고 있음 할 때도 세트로 끊어읽기와 파란색 단어였으니까 강하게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이 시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조금 말을 하는 것이 끊어읽기라든지 강약 또 이런 속도를 조절해서 읽다 보니까 어후, 어려운데? 어색한데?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어쩔 수 없이 의도를 가지고 무언가를 강조를 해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말을 하게 된다면 평상시에 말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요. 자연스럽게 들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꾸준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고 편안한 느낌으로 또박또박 정말 아나운서처럼 정확하게 발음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꾸준히 꾸준히 연습해 보도록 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